영상을 제작하는 것은 아름다운 길을 찾아 여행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 길을 따라 행복으로 찾아 나섭니다. 대구 주경기장으로 가는 네거리를 돌아서면 우뚝 솟은 시청자 미디어 센터가 나타납니다. 쾌적한 분위기와 다양한 제작용 장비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보금자리 같은 포근함으로 조용하며 차분하게 시작되는 하루의 일과는 이렇게 출발됩니다. 동료들의 명쾌한 아침 인사와 향긋한 차 한잔으로 열정 가득한 영상 제작 회의가 이어집니다. 디테일을 살리는 영상 편집의 시간입니다. 조용한 긴장과 작업 소리만 귓전을 울립니다. 하던 작업을 잠시 접고 마음의 풍성함을 채우러 나섭니다. 가을은 만인에게 평등한 것 같습니다. 낙엽진 거리에는 시민들의 감탄이 만발합니다. 가을을 맞이하는 아이들의 마음은 우리들과 다를 바 없습니다. 깊어지는 계절의 멋과 정취를 카메라에 담아봅니다. 푸르른 하늘 아래 싱거러운 바람을 맞으며 걷는 이 시간은 단순한 휴식을 넘어 서로의 마음을 보담고 다음 도전을 위한 에너지를 채워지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아름다운 풍경이 펼쳐진 센터 주변을 함께 걸으며 잠시 영상 이야기를 내려놓고 서로의 일상을 공유합니다. 아름다운 영상은 아름다운 마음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만추의 길을 따라 넉넉한 가을의 아름다움을 만끽하고 음미합니다. 우리네 마음도 함께 풍성하고 넉넉해집니다. 가을길 따라 천천히 걸으며 제작할 멋진 영상을 떠올려 봅니다. 조용히 붉게 물드는 단풍잎은 삶과 시간의 의미를 더욱 알차게 하는 것 같습니다. 도로를 달리는 차량들이 부지런히 목적지로 향하듯이 영상팀도 영상 제작의 완성을 위해 부단히 나아갑니다. 색깔의 다양성이 풍성해지는 가을의 향연은 축제와도 같습니다. 붉게 물들어가는 단풍잎이 걸어가는 마음까지 물들게 합니다.
아름다움과 변화의 교차점에서 결실의 풍요로움으로 이 가을을 바라봅니다. 짙어만 가는 가을의 화사로움에 흠뻑 젖었던 꿈 같은 시간을 뒤로하고 이제 다시 작업 현장으로 돌아갑니다. 오늘의 영상 작업을 마무리하며 다가올 활기찬 미래를 그려봅니다.